깊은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모교와 동창회가 더욱 번창할 수 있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서정돈 재단 이사장님과 조규상 총장님, 김준영 명예총장님과 심윤정 전 총장님, 그리고 이충구 이왕근 명예회장님과 특히 해외 이역만리에서 오신 북미주 동문회 백이호 회장님과 아시아 동문회 김민종 회장님을 비롯한 해외 동문 여러분, 또 모교에 대한 깊은 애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선후배 동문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해는 모교와 총동창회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한 해로 모교의 위상이 다방면에서 인정받은 대성성대의 한 해였습니다. 2015년 중앙일보 국내 종합평가에서 사립대학 연속 1위와 9년 연속 국가고객 만족도 1위를 차지한 것은 물론 최근 권위 있는 영국의 세계 대학평가기관인 더 타임스가 발표한 6대 학문 분야별 평가에서 우리 대학이 의학과 공학, 자연과학 3개 분야가 세계 100위권 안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와 같은 커다란 결실들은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견고했던 국내 대학 서열을 뒤집고 글로벌 리딩 대학으로 만들고자 총력을